모모티비큐. 어서와. 여기 내 친구들 소개해줄게. 얘는 차도훈, 얘는 이로이, 얘는 귀염둥이 마비스. 그리고 얘들아 인사해. 얘는 내 어릴 적 친구 박순정.
순덕이가 낫겠다. 야, 순덕이, 멀뚱히 서있지 말고 우리 사진 한 장 찍어주라.
간다. 어떡해, 엉덩이가 꼈어.
지저스. 별론데. 뭐, 그냥?
치, 뭐야, 얜 잘난 척은.
너랑 있으면 진짜 편해. 내 속마음이랑 고민까지 다 말하고 싶을 정도로.
응?
어? 근데 오늘 안경 안 썼네?
어, 응.
안경 안 쓴 얼굴이 더 예쁘다.
남자애들끼리 하는 말 들었는데 로이가 너 남자 같아서 편하고 너무 좋대. 좋겠다, 순정아. 뭐?
재밌겠다. 너랑 가니까 더.
어? 뭐야, 심장아, 왜 나대는 거냐? 뭐야, 로이. <laughs> 진짜 못해.
<laughs> 생각보다 잘 안 되네.
어? 애들이다. 어? 뭐지? 도훈이 표정 심각해 보이네.
아, 비행기 시간 다 돼서 먼저 갈게.
그래, 도훈아. 잘 갔다 와.
어.
잘 다녀와, 도훈아. 잘 갔다 와. 어, 순정아. 뭐야? 도훈이 무슨 일 있대? 아, 제주도에 계신 도훈이 할머니 아프신가 봐. 병간호하러 간대. 무뚝뚝해 보이는데 도훈이 은근 착하다니까. 아, 그래?
순정아, 너도 해볼래? 재밌는데.
어? 어. 할머니가 많이 편찮으신가? 표정 진짜 안 좋던데. 근데 할머니 병간호까지 할 정도면 진짜 착한 거 아니야? 도훈이 알면 알수록 애가 멋진 것 같아. 아, 신경 쓰여.
우와, 대박! 순정이 봐. 진짜 잘해. 역시 순정이는 이런 게 매력이라니까.
하하하, 그러게. 허, 혹시 이런 거 잘하는 것도 남자 같아 보이려나?
에이, 나 안 해. 미안해. 나 먼저 갈게.
어, 순정아.
냅둬. 우리 더 하고 놀자. 다음날 집단 상담받으면서 사귄 친구 바비가 놀러왔다. 야, 그래서 네가 요새 관심 간다는 애가 누구야? 얘야? 아니, 얘. 사실 처음에는 로이가 착하고 도훈이는 못된 애인 줄 알았는데 도훈이를 내가 오해했던 것 같아. 그리고 로이한텐 차였어. 걘 내가 남자 같아서 편하대. 어머! 야, 둘 다 꽃미남이잖아. 까만 머리 완전 상남자다. 나라도 반하겠다, 야. 그래서 이제 어쩔 건데? 음, 나 이제 예전의 내가 아니야. 좀 더 당당해지기 위해서 솔직해지기로 했거든. 나 친구들에게도 나 왕따였던 거 다 밝히려고. 또 남자친구도 사귀고 싶어. 그래서 말인데 도훈이한테 고백해볼까 해. 우와, 정말? 내가 알던 박순정 맞니? 응원할게. 어머, 나 상담 갈 시간이다. 나 먼저 가봐야겠다. 데려다 줄게. 가자. 갈게, 순정아. 응, 바비야 잘 가. 어?
우리 이제 편 짜볼까?
그래. 아, 나 더우니까 옷 좀 벗을게.
어? 도훈이다. 헉, 쭉쭉 뻗은 팔다리. 뭔가 뭐, 멋있다. 그래, 저런 애가 절대 날 좋아할 리가 없잖아. 아, 나 혼자 무슨 생각을 한 거야.
어? 박순정? 순정아! 순정아! 어쩐 일이야?
그냥 산책, 살 빼야지. 인기가요 어땠어? 재밌었지?
별로더라.
에이.
네가 못 와서 서운했어.
어? 아, 도훈아, 나 할 말이...
나 할 말 있어. 있잖아. 처음에 내가 못되게 군 거 미안해. 내가 낯가림이 심해서 괜히 너한테 못되게 쏘아붙인 것 같다.
아...
야, 차도훈!
야, 차도훈!
빨리 와!
빨리 와!
어쨌든 나 가봐야겠다. <laughs>
어? 아, <laughs>
갈게.
어... 헐, 손 안 씻어야지. <laughs> 순정아, 기다렸어. 그날 하던 얘기 다 못 들어줘서 미안해.
아니야, 괜찮아. 그래도 털어놓으니까 후련하더라. 나 우울증도 많이 좋아졌어. 친구들한테도 다 털어놓으려고. 뭐? 네가 왕따 찌질이었다는 거를 애들한테 다 말한다고? 왜? 애들이 너한테 실망할지도 몰라. 하지만 더 이상 거짓말하기 싫은걸? 비밀 숨기는 것도 힘들고. 비밀 없는 사람이 어딨냐? 일단 우리 둘만의 비밀로 묻어두자고. 어, 엄마. 네? 여행을 가신다고요? 에? 이박 삼 일이나요? 아, 네, 알겠어요. 오, 뭐야? 너네 엄마 여행 가신대? 응, 그렇다네. 오, 잘됐다. 너네 집 비는 거네, 그럼? 응, 그렇지. 우리끼리 파티할래? 비밀 얘기도 좀 더 하고. <laughs> 우리끼리? 아, 그래, 알았어. 내일 우리 집으로 와. 다음 편 예고. 우리끼리 파티를 하자던 로제는 순정이네 집에 많은 친구들을 데려옵니다. 도훈이를 다시 만난 순정이, 과연 고백하려는 계획은 어떻게 될까요? 순정이의 남친 만들기 대작전은 성공할지 지켜봐주세요. 여러분이 만약 순정이라면 어떻게 자신의 마음을 전할지 모모에게 댓글로 말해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편으로 만나요. 안녕!